네, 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우리 무속인들이 신당이라는 걸 가지고 있잖아요. 물론 신은 항상 제 몸에 있다고 제가 말씀드리지만, 신당이라는 걸 만들어 놓으면은 어느 순간 신당에서 신령님이 느껴지는 때가 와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이제 신당과 나와 저렇게 우리가 만들어 놓은 어떤 형상과 내 몸에 있는 신령님과 우리가 합의가 들었다. 간혹 이제 어떤 선생님들이 신령님을 신당에 좌리좌정을 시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신당의 신령님이 좌리좌정을 하는 것이 아니고 내 몸에 신령님이 합의가 들어야 된다. 그것은 내 몸을 신령님이 자유롭게 쓰는 상태, 그 상태가 돼야지 된다. 그랬을 때 내 몸에 신령님이 있다고 신당에 소홀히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신당에서 이제 신령님들의 기운이 느껴지게 돼요. 그러면은 절대로 신당을 소홀히 할 수도 없고, 그 신당을 어떤 경우 뭐 내가 신을 잘못 받았다 아니면 아닌 사람이 느껴졌다 해서 내모시는 경우도 그 상태가 되면 절대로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때는 어떤 사람이 천금을 주고 만금을 준다 해도 신당을 내모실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절대로 생기지 않는다는 거죠. 많은 분들이 신당에 음식을 언제 어느 때 어떤 걸 무엇을 올려야 되느냐 그랬을 때 제가 늘상 말씀드린 것이, 가급적 초하루 보름은 간소하게라도 올려도 되고, 평상시에도 날짜와 시간이 상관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올리고 싶을 때, 요즘은 많은 무속인들이 신당에서 시루 찌는 것을 소홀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 의미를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그 다음에 시루 찌는 방법도 요즘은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제가 간소하게 떡을 세 가지를 새로 사다 올렸거든요. 또 보니까 참외가 이렇게 메론이, 예쁜 메론이 나와서, 그 다음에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쪽에 무지개떡 보시나, 여기에 무지개떡, 우리 애기씨들 앞에는 무지개떡도 갖다 놓고, 이렇게 수시로 내가 마음에 드는 거 이렇게 과자 초콜릿도 갖다 놓고요. 저기 저쪽으로 보면은 아마 여기 호떡도 보이죠? 호떡도 이렇게 생선 항상 제가 우리 할머니 앞에 포 갖다 놓고요. 이런 부분들을 또 올리면은 언제 내려야 되는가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것도 뭐 1시간 있다 내려도 되고, 2시간 있다 내려도 되고, 하루 있다 내려도 되고, 이틀 있다 내려도 되고, 또 심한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어느 때는 내리려면은 아쉽고 섭섭할 때가 있어요. 이렇게 여름에 계절이 조금 날씨가 따뜻해지면 떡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하루 지나면 안에서 좀 상하기도 하거든요. 근데 어느 때는 내리기 식은 날이 있어요. 뭐 그러다 보면 좀 늦게 내리다 보면은 좀 상한 상태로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 뭐 저는 그게 뭐 큰 이상이 없더라고요. 근데 간혹 어떤 분들은 그렇게 되면은 뭐 잘못됐다 소리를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건 자기가 믿고 따르는 방식대로 하면 돼요. 그걸 이렇게 해서 저렇게 해서 법이다라고 정해놓으신 어떤 선생님들의 말씀보다는 내 느낌을 조금 편안하게 느껴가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직도 시루를 찌는 방법을 모른다든지 시루를 찌다 보면 실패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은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실수하지 않으면서 시루를 찔 수 있는 제가 저만의 또 비법 보너스로 뒤에 이어서 영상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무속인들이 예전에는 굿을 하든 초하루든 보름이든 떡을 안 찌면은 조금 이상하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이 시루에다 떡 찌는 자체가 문화가 이제 많이 사라져 있는 상태고, 특히 지금 한 달, 두 달, 1년 미만 되신 분들 가운데 이 떡 찌는 자체를 잘 모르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그리고 집에 아예 시루도 준비 안 되신 분도 있을 텐데, 이 시루를 찐다는 것이 예전에는 이제 이런 알루미늄 시루가 아니라 질그릇 시루였는데, 이제 문화상 이게 질그릇 시루는 많이 깨질 수도 있고 불편하니까 이제 가볍고 편한 알루미늄 시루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요즘 이 알루미늄 시루 말고 이 시루 본이라 그러죠. 본 붙이지 않는 스텐 시루도 나오고 있는데, 그 스텐 시루는 이 정사각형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좀 시루 같은 느낌이 잘 안 들더라고요. 저도 간혹 그 시루도 있는데 오늘은 그게 준비가 안 돼서 이 시루를 어떻게 찌고 찌는 원리가 무엇인가, 그 다음에 예전처럼 시루본을 붙였을 때 어떤 불편함이 있는가, 그런 몇 가지를, 그 다음에 시루를 잘 찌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쪄야 되는지, 아무튼 영상이 지금 두서없이 나가더라도 이해하시고 일단 몇 가지 미리 준비하는 과정을 좀 보여드릴게요. 혹시 집에 보면 이런 부직포 행주 있을 거예요. 이런 부직포 행주를 이렇게 자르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이 각이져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약간 둥글 모습으로 계속 잘라 나가다 보면은 이게 가늘게 끈처럼 자를 수가 있거든요. 가는 끈처럼 이렇게 긴 상태로 끈 형태로 만들 수가 있어요. 이거 쓰기 불편하시는 분은 우리가 소창이라 그러잖아요. 소창, 굿하면서 쓰는 그 소창을 쭉 길게 가늘게 찢어서 사용을 해도 되고요. 근데 저는 소창보다 이게 써보니까 훨씬 수증기 새는 거를 방지하는데 효과가 좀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뭐 대부분 가정에 다들 있으니까 없으면 뭐 DC마트 데 가서 사셔도 되고, 대신에 여기 끊어지는 것보다 이렇게 길게 계속 안 끊어지게, 안 끊어지는 상태에서 이 끈처럼 만들려면 이렇게 둥글게 해서 이렇게 계속 오려가는 게 좋아요. 모양은 굳이 너무 따지지 않고 <laughs> 너무 예쁘게 안 오려도 되니까 예쁘게 오리시는 분은 천천히 아주 예쁘게 오리셔도 돼요. 근데 이게 어차피 물을 먹고 시루 본 대신에 옆에다 붙일 거니까 조금 뭐 예쁜 모양이 안 나와도 상관은 없어요. 이렇게 다만 끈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편리하게 만들어 보니까 그냥 사각형으로 그냥 쭉쭉쭉 자르면은 짧게 끊어지거든요. 짧게 끊어지면은 붙일 때 접착력이 좀 잘 안 나와서 이게 이어지게 해놓는 것이 나중에 쓰기가 좋아요. 그리고 이게 길이가 반드시 얼마가 나와야 된다도 없고 적당하게 시루 둘레를 한 두 바퀴에서 세 바퀴 정도 돌릴 수 있는 길이면은 충분해요. 제가 이렇게 길게 하는 건 혹시 여분이 나오면 좀 잘라버릴 수도 있는데, 그래서 요 부직포 형태 이거를 이렇게 길게 쭉 둥글게 잘라다 보면 이렇게 끈 모양으로 나오거든요. 끈 모양으로 나오지 않고 바깥에 남은 거 요거는 또 잘라서 버려버리시고, 이렇게 만들어서 요거 하나 준비해 놓으시고요. 요거 준비해 놓으면 나중에 붙일 때 물에다 담궈서 적당히 물기가 없이 쭉 짠 상태에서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시루에 이게 구멍이 있으니까 시루가 쪄지는 원리는 수증기가 나와서 이 구멍을 통해서 수증기가 올라오거든요. 그럼 수증기가 잘 통할 수 있는 재질로 이 밑바닥을 막아야 되니까, 예전에는 이렇게 종이가 소지종이라는 것이 일반 가정에서 평상시에는 요것도 구하기가 어려운 시절이 있었어요. 오히려 100년 전, 200년 전, 그 다음에 3, 40년, 40, 50년 전만 해도 일반 가정집에서는 굳이 소지종이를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그때는 삼배 보재기 같은 걸 썼거든요. 삼배 보자기나 소창 같은 거 썼는데, 그 이후에 이제 우리가 주변에 만물상이라는 문화가 활성화되면서 이런 소지종이를 많이 이용했어요. 그래서 얇은 소지종이를 쓰는 이유는 수증기가 잘 통과하려는 이유고, 이제 중간에 이게 소지종이를 급하게 구하기가 어렵다든지 어느 때는 뭐 소지종이도 일부러 준비 안 해놓으면 없는 시절이 있잖아요. 없는 때가 있으니까 그럴 때는 소지종이만큼이나 효과가 좋은 거 이런 각티슈 이런 거 쓰시면 좋아요. 예? 각티슈 모양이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네모나게 접은 상태에서 네모난 요런 상태에서 이렇게만 오려주면은 둥근 모양이 나오거든요. 둥근 모양이 나오면은 시루밑을 막는데 아주 효과적으로 좋아요. 요게 소지종이만큼이나 수증기 이 통과를 잘 시켜주고 일단 깔끔하잖아요. 다만 이제 어느 경우에는 이 티슈에 이렇게 냄새를 맡으면 화장품 향이 들어있는 티슈도 너무 고급 쓰지 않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너무 고급스러운 거 쓰면은 화장품 향이 나서, 근데 화장품 향이 나는 것도 뭐 나쁘질 않잖아요. 요렇게 시루를 요렇게 밑을 먼저 막는 작업을 해야 돼요. 이렇게 막는 작업을 하고, 지금은 시루 자체를 찌는 게 시루 자체를 쪄서 이 시루를 사실은 우리 무속인들이 요즘은 음식이 넘쳐나는 시대가 돼서 굿당에서도 굿이 끝나고 나면은 버리고 가는 음식들이 너무 많잖아요. 부침개 전이라든지 뭐 과일도 굿이 자주 있는 무당들 같은 경우는 너무 흔하게 넘쳐나니까 고기도 그렇고 뭐 잘 갖다 먹지도 않고 집에도 냉장고에도 뭐 과일이 쌓여서, 그리고 무당생활 한 1년만 하면은 과일이 지천이라서 잘 안 먹어져요. 음식을 많이 버리는 입장이니까 예전에는 우리 어렸을 때만 해도 이 시루를 찌면은 하나 버리지 않고 다 먹었거든요. 실질적으로 저 어렸을 때만 해도 고사 지내고 나면은 맵쌀 시루 있잖아요. 맵시루 하얀 거, 그 풀썩풀썩 부서지는데 그거 먹다 먹다 남으면 정말로 그거 처치곤란인데, 근데 어려서는 그 여러분들 보셨나 모르겠지만 지금 50, 60대들은 보셨을 거예요. 40, 50대들은 잘 못 보신 분들 계실 테고, 뻥튀기 하시는 아저씨들이 있어요. 불 돌려가 이렇게 돌려서 그러면 그 맵시루 시루떡도 그 튀김밥 튀겨서 먹었단 말이에요. 그 시절에는 하나도 음식을 버리는 게 없으니까. 저도 어려서 간식으로 가래떡 쓰는 거, 뭐 쌀 튀긴 거, 보리 튀긴 거, 그 다음에 이 시루떡도 말려가지고 튀겨 먹었단 말이에요. 그것도 튀겨 먹으면 먹을만 해요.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니까 이게 쌀가루를 준비해 놓으시고요. 또 이것도 팥인데, 팥도 갈은 팥은 집에서 이걸 팥을 직접 삶아서 갈으려면은 굉장히 어려워요. 잘 안 깨져요. 그다음에 이게 믹서기다 돌리기에는 그래서 떡집에 가면은 이렇게 갈아 놓은 팥을 구입할 수가 있어요. 떡집에서 갈아 놓은 팥을 구입을 하셔서 평상시에는 이렇게 냉동실에 보관해 놓으면 돼요. 냉동실에 한 번 찔 정도 양으로 이렇게 요만큼을 하든지 냉동실에 보관해 놓고 미리 떡을 찌기 전에 1시간, 2시간 전에 꺼내 놓으면 살포시 녹아요. 그렇지 않고 좀 급하게 할 경우에는 요 상태로 그대로 전자레인지에다 놓고 약 20초, 30초만 돌려주면은 아주 찌기 좋을 만큼 포슬포슬하게 잘 녹아요. 떡가루도 한꺼번에 많은 양을 갖다 보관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내가 계량을 해보면은 어느 정도 시루 한 번 찔 수 있는 양이 얼마만큼인가 이렇게 그릇으로 이렇게 넣어보면은 시루 한 번을 찔 때 한 공기가 들어가는지 두 공기가 들어가는지 이렇게 적당하게 예전처럼 이 시루를 이렇게 소복하게 찌시는 분들이 아직도 있는데 굳이 저는 그렇게까지는 필요 없다고 봐요. 지금은 어차피 다 음식이 이 시루는 좀 약간 상징 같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너무 소복하게 찌지 말고 저는 한 반 정도만 시루를 찌라고 그래요. 저는 그렇게 쪄요. 근데 이렇게 소복하게 하는 걸 좋아하시는 분은 소복하게 하세요. 그때도 시루를 이게 평평하게 만드는 여기를 평평하게 만드는 게 이 주걱이라고, 주걱을 이용해서 이렇게 주걱을 고정시켜 놓고 시루를 돌려주는 거예요. 시루를 살살. 시루를 돌려주면은 위에가 아주 평평하게 고르게 바로 아주 모양이 이쁘게 잘 나와요. 이렇게 고르게 이쁘게 나왔죠? 이게 이걸 주걱을 돌려서 이렇게 하면은, 주걱을 하면은 안 돼요. 이게 주걱을 돌리면 시루를 돌려요. 주걱을 그대로 이렇게 붙여서 놓고, 이 상태에서 그래 놓고도 이 모양이 조금 내가 생각하기에 덜 예쁘다 그러면은 이 소주종이 아까 잘라놓은 거를 그대로 하나 덮으세요. 그대로 덮은 다음에 손등을 이용해서 손등을 뒤집어서 이 상태에서 또 시루를 이렇게 톡톡톡톡 쳐줘 보세요. 이렇게 손등을 이용해서 쳐주면은, 그리고 이 종이를 걷어내면은 위에가 아주 예쁘게 예쁘게 고르게 반듯하게 나옵니다. 이 상태로 찌면은 요건 이제 백설기가 되고요. 여기에서 다시 하나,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 내시면 돼요. 어차피 이거는 상징적인 의미로 결국은 또 우리가 너무 많이 해도 버려야 되니까, 그래서 다시 이렇게 평평하게 돌려주시고요. 팥이나 콩이 들어갈 경우에는 반드시 이거를 저렇게 백설기는 저렇게 소지종을 대고 한번 눌러주시는 게 모양이 예쁘게 나와요. 그 다음에 이제 콩시루를 찐다면은 콩도 이렇게 이제 떡집에서 이렇게 삶아서 해놓은 거 달라 그러면은 줘요. 요 정도만 3,000원 정도 받아요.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적당히 넣고, 콩을 적당히 넣은 다음에 이렇게 시루를 이렇게 콩으로 다시 이렇게 모양을 만들어 주죠. 좀 부족하다 보면 조금 더 집어넣어 주고요. 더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걸 콩을 또 새까맣게 다 덮으시는 분들이 있고, 이렇게 적당히 넣으시는 분들이 있고, 또 한두 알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그것도 자기 취향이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는 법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도 마지막에 이렇게 톡톡톡톡 쳐주면서 시루를 돌려주는 것이 모양이 제일 이쁘게 나와요. 이걸 갖고 내가 이걸 돌리는 것보다 이렇게 손으로 잡고 이걸 이렇게 수평으로 잡은 다음에 시루를 톡톡톡 쳐주면은 아주 모양이 반듯하게 이쁘게 잘 나오죠. 그 다음에 다시 팥시루를 쪄도 마찬가지죠. 팥시루도 이렇게 적당한 양을 뭐 소복해 하실 분 소복해 하시고, 좀 적게 하실 분 좀 적게 하시고, 팥시루를 찔 때도 마찬가지. 먼저 가루를 이렇게 시루를 돌려주면서 둥글게 돌려주면은 위에가 평편이 된 상태에서 이제 적당하게 팥가루를 넣죠. 팥가루를 넣고 나서도 똑같이 이 상태에서도 이렇게 헛치는 것보다 이 상태에서 적당히 헛쳐 놓고, 적당히 좀 덩어리가 있으면 좀 깨주고 이렇게 한 바퀴 돌려주면은 시루가 예쁘게 쪄주죠. 나중에 모양이 전체적으로 나왔을 때도.
요렇게 만들어 놓고, 내가 시루를 하나를 찔 거냐, 두 개를 찔 거냐, 세 개 찔 거냐, 그때 이제 그 시루의 개수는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이제 통상 이렇게 백설기 하나, 콩설기 하나, 팥시루 하나, 세 개 정도를 찌시면은, 근데 어느 경우에는 내 느낌에 따라서 이번 달에는 내가 백설기만 세 개 찌고 싶다, 이번 달에는 내가 콩설기만 세 개 찌고 싶다, 이번 달에는 안 그러면 내가 팥시루만 세 개 찌고 싶다. 그건 여러분들이 그달 그달 아니면 그날 그날 반드시 초하루 보름에 안 해도 되고요. 오늘 해도 되고 내일 해도 내가 하고 싶은 날이 또 있어요. 그런 날은 뭐 주저없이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해보니까 신당에다 어떤 음식을 올려도 시루 올리는 것만큼 우리 저 할아버지 할머니가 좋아하시는 걸 제가 못 봤어. 근데도 우리가 살다 보면은 어느 때는 바쁘기도 하고 이거 하려면 되게 번거롭거든요. 이게 최소한도의 준비해야지, 시루 갖다 놔야지, 콩 갖다 놔야지, 쪄야지, 많이 번거롭기 때문에 시간도 많이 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잘 안 해지는데, 그래서 겸사겸사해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에게 시루 찌는 방법도 좀 알려드리고, 저도 오늘 시루 좀 한번 쪄서 신령님한테 조금 아부하는 거예요. 아부. 아니, 이 시루 올려드리고서 싫다는 거 없으니까. 그 다음에는 또 이거 하려면은 많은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것도 정성이라고 생각이 돼요. 그런데 이제 간혹 급하게 찌면서 시루를 하나만 찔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하나밖에 못 찌겠다, 뭐 그런 경우 아니면은 가루도 그렇고 쌀도 그렇고 떡도 그렇고 다 찐 다음에 다 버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다면은 그때 이 적당량을 이렇게 가루를 넣고요. 맨 밑바닥에는 항상 맨 밑에는 이렇게 해서 뭐 반드시 이 순서라는 법은 없어요. 근데 예전에도 어른들이 이렇게 했기 때문에 맨 밑바닥에는 팥씨를 해줍니다. 팥의 가루 양은 적당히 하면 돼요. 법이 없어요. 어떻게 하라는 반드시 규정된 게 없기 때문에. 그래놓고 이렇게 실을 3개 찌기 어려울 때 한 실을 가지고 3개를 만드는 방법은 중간에 복지라고 그래요. 복지 가운데. 근데 복지는 이제 떡이 늘어붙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두 겹 정도 깔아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 시루, 이 원통형의 원통에 맞게 적당히 자른 다음에 요거를 중간에 깔아주는 거죠. 이렇게 중간에 하나를 깔아주고, 이렇게 깔은 다음에 여기다 다시 가루를 올리는 거죠. 가루를 올리고 두 번째 캔은 이제 콩을 넣을 거예요. 이 시루를 돌려주고 주걱을 밑편편한 면을 이용해서 금방 반듯하게 예쁘게 됐죠. 그 다음에 콩을 넣어주고요. 콩을 넣어주고요. 다시 콩 넣은 것도 이렇게 예쁘게 모양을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에 종이를 하나, 이것도 소지종이나 화장지를 이용하면 좋아요. 그것은 수증기가 잘 통과하라는 의미니까. 떡은 수증기가 통과하는 힘으로 쪄지는 것이니까 이렇게 해서 맨 위에는 백설기를, 나중에 다 쪄지면은 이제 띄는 모습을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적당히 이제 소복하게 올려놔도 이제 익으면서 조금 가라앉아요. 그래도 모양이 예쁘게 나오려면 이렇게 평평하게 잡아주시는 거죠. 그렇죠? 그래도 맨 위에 단이 올라올 때는 이렇게 살짝 가운데가 볼록하게 소복하게 잡아주는 것도 모양이 좋아요. 너무 평평하게 하는 것보다. 어떤 분들은 이렇게까지 올라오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그럼 나중에 뚜껑을 덮었을 때 뚜껑의 열기가 다 전달이 안 돼서 위에가 조금 설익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전체적인 시루 밑면에서 너무 올라오면은 뚜껑이 안 덮이거든요. 나중에 수증기가 나올 때 뚜껑을 덮어줘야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다 쪄진 다음에 나중에 띄면은 이렇게 시루가 3개가 나오는 거죠. 그랬을 때는 그걸 하나하나 띄어서 접시에다 올려놔도 일반 우리가 떡집에서 파는 떡을 갖다 한 것보다 요 시루를 쪄서 했을 때는 의미가 나 나름대로 최소한의 어떤 보람이라든지 어떤 그런 뿌듯함이 좀 있어요. 아무튼 시루를, 그 다음에 이제 진짜로 이제 시루를 찌기 시작을 할 때 보통 이 알루미늄 세트하고 세트로 나오는 시루 밑이라고 그러죠. 이게 용어가 조금 제가 쓰다 보면 항상 이상한데, 옛말에 무속인들이, 우리 무당들이 굿을 하는 거 말고, 근데 굿을 하는 것도 통상 옛날 할머니들은 우리 이제 손님이 오면은, 예, 아무의 제갓집아, 아무의 김씨 기주야, 요번에 시름이 좀 맞고 넘어가야지, 구타라 소리 잘 안 했어, 옛날 어른들은. 예, 그 다음에는 그 굿을 좀 떡 벌어지게 못하고 좀 작게 할 경우에, 야, 아이고 아무개 이번에 조그맣게 공화씨라도 밑 맞고 가야지, 예, 이렇게 했단 말이야. 이게 근데 시름이라는 게 제가 말이 좀 용어가, 그 다음에는 여기 또 구멍 있잖아. 이것도 이게 시름 입구멍이라고 그러는데 이것도 말이 좀 흉물스럽기도 해요. 근데 시름 입구멍은 막아야 되는 거야 원래. 근데 이제 이게 얕으니까 시루가 이게 밑이 좀 이렇게 좀 시루 밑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좀 요렇게 좀 높게 좀 만들면 어떨까. 그렇다고 내가 이것도 만들어서 특허 내기도 더럽고, 아무튼 시루를 제작하시는 분들이 요거를 요렇게 좀 얕게, 그 이유는 시루라는 것은 여기서 물이 끓으면은 수증기가 올라오는 힘으로 뜨거운 수증기로 이것이 쪄지는 것인데요. 이렇게 시루가 얕을 경우에는 지금도 여기 보면은 밑이 다 탔잖아요. 물을 많이 넣으면 이 물이 끓어오르면서 이 밑을 쳐버린단 말이에요. 이 밑을 쳐버리면 여기가 먼저 익어버려요. 여기가 먼저 익으면 수증기가 통과가 안 되니까 위에가 시루가 설계돼 있어요. 그래서 통상적으로 몇 번 실패해 보신 분들은 이렇게 물을 조금밖에 안 넣는단 말이에요. 근데 수증기가 하다 보면 이 물이 다 쫄아가지고 시루가 이렇게 타버리는 거예요. 근데 시루가 타버리면은 그때부터는 물이 없으니까 수증기가 나오다 마니까 시루가 익다 말게 돼요.
익다 말게 되면 물을 또 많이 넣어. 많이 넣으면 밑을 쳐서 안 익어. 그러니까 이게 물 조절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요걸 사서 쓰는데, 요거 이제 우리가 뼈다귀 해장국집 같은 데가 뼈통을 쓰기도 하고, 요보다 좀 좁은 공유는 숟가락통 쓰기도 하고, 이렇게 적은 시루를 쓸 때는 요보다 좀 좁은 걸 써도 되는데, 요건 지금 너무 폭 들어가잖아요. 요건 너무 폭 들어가니까 요걸 써도 상관은 없어요. 대신에 요거는 물을 조금 덜 넣어야 되겠죠. 근데 요것도 지금 사실은 요거에 비해서 좀 작아요. 작은데도 이 정도면은 거의 물을 반 이상 넣어도 시루 몇 개를 쪄도 충분할 정도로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렇게 만들어 놓고 여기다가 제가 시루본을 좀 만들어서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예전에는 이렇게 이제 보통 이 지금 가루를 이렇게 개가지고, 여기 사실은 좀 지금 미지근한 물로 익반죽을 해야지 좋은데, 지금 제가 갑자기 찬물로 하니까, 아무튼 그래서 이렇게 이 가루 자체를 개가지고 요거를 시루본을 썼단 말이에요. 이걸 시루본을 쓰면 이제 문제점이 뭐냐면은, 특히 옛날에 질그릇 시루는 좀 덜한데, 우리 어렸을 때는 반드시 요거를 이렇게 굴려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예쁘게 나오게 한 상태에서 요 시루에다가 이렇게 놓으면은 요 모양을 가지고 이렇게 붙였죠. 이렇게 하면은 이게 지금 수증기가 새지 말라고 붙이는 거예요. 수증기가 밖으로. 요거를 이렇게 굴려가지고 옛날 우리 엄마들이 할 때는 아주 예쁘게 잘했죠. 근데 저는 어렸을 때 이 시루 다 찌고 나면은 이 시루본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이거 뭐 먹으라고 그래도 누가 안 먹을 테고, 우리 어렸을 때는 이게 음식이 좀 귀한 시절이고 간식이 뭐 넉넉하지 않은 시절이라서, 그리고 그 간식하고 상관없이 이 시루본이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이게 순수 맵쌀이 구워진 거라서 지금 나오는 뭐 애지간한 제과점에서 나오는 과자보다도 이게 아마 이거 한번 맛보신 분들은 이거 이 맛 잊지 못할 거예요. 정말 맛있거든요. 이게 옛날에는 아주 예쁘게 이렇게 붙였거든요, 우리 엄마들이. 근데 문제는 이게 돌처럼 딱딱하게 굳어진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번 불 붙여서 한번 시범에 보여. 그래서 지금 제 손이 시루본 만든다고 엉망이 됐는데, 시루본을 예전에는 지금 반죽이 제가 급하게 하다 보니까 조금 물르게 됐어요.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길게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아무튼 시루본을 이렇게 만들어서 붙였을 경우에 나중에 저 시루본을 띄려면 어떤 상황이 벌어지는지 제가 한번 직접 보여드릴게요.